안녕하세요. 드디어 감 발표합니다. 20분. 제가 회장님한테 많이 혼났는데 창원 북면이 아니고 창원 동읍이랍니다. 동읍. 동읍에서 지금 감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. 우리가 소위 알았던 진영단감 이 옮겨와서 창원 동읍에서 재배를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우리 회장님한테 많이 혼났습니다. 똑바로 정신 차리라고. <laughs> 네, 하여튼 감 발표드리고 요번에 20분이잖아요. 좀 많아요, 댓글 써주신 분들. 그러니까 천천히 확인하시고 바로 메일 보내주시면, 늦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감도 오래 보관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댓글 잘 확인하시고 저한테 메일, 전화번호, 주소, 성함 보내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빨리 연락 주십시오. 감이 싱싱할 때. 여러분 우리 삥남TV 계속 사랑해 주시고 이 다음 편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 가을에는 사과농사 때문에 너무 바빠가지고 맨날 이렇게 느리네요. 다음 영상 또 재밌는 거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삥남.